마지막으로 이쪽 옆면을 붙여주도록 할게요. 우선 풀이 발려져야 될 곳에 풀칠을 먼저 하고요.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이 다 붙을 때까지 손으로 좀 눌러주시고 고정을 좀 해주세요. 하시고 옆면도 이렇게 꼭 좀 눌러주시고, 이렇게 여러 개를 한꺼번에 붙이는 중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한쪽이 밀리거나 그렇지 않게 잘 봐가시면서 잘 보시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제일 마지막이 제일 난이도가 좀 있긴 해요. 안쪽도, 이 안쪽도 같이 붙여야 되는 중이니까 아무래도 신경이 많이 쓰이겠죠. 이렇게 잘 붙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붙는 부분 모서리 꼭꼭 잡아주시면 그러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붙어요. 네. 잘 붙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키트 사시면 이렇게 한번 붙여보세요. 이렇게 안쪽에 배경지를 먼저 선택하셔가지고 붙여주셔도 되고, 요거는 속지를 하셔도 되고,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